크게 한 건 했네 또.
기다려줄게.
계절에 새겨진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
이 장면 어디서 본 장면인데?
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나의 마음 지나고 난 오늘도 내 침대 위 한편에서 자죠. 아직 내 방 가득 곳곳에 남아 난 힘들죠 오늘도.
내가 만약에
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물구름이 너를 들여다보곤 해.
모두 들여다보고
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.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. 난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. 내 어린 시절 우연히 숨을 크게 쉬어봐요. 당신의 가슴 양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숨을 더 뱉어봐요. 슬퍼지도록 시리던 우리의 그 아이시대로야. Oh yeah. 나는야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서
그 위에 큰 과일, 작은 과일 최대한 없게 수박.
언제나 나는 빈털터리뿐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.
아,
가슴에 멍들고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.
해보래 해봐.
각도는 팔도는 지금마 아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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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 그게 한 건 했네 또.
기다려줄게.
부시 마음은 착한 아이라며 부시.
기다려줄게. 기다려줄게. 천천히. 기다려줄게.
Actually 이제 정말 헤어졌으면 좋겠어.
기다려줄게.
암튼 난 걘 아니야. 그게 한 건 했네 또.
그러면 큰 거 위에 작은 거 쌓는다고 생각해봐. 맨 밑에 작은 거 많으면 나중에 쉽지 않네.
부슈 부슈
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았어.
부슈 마음이 착한 아이라며 부슈 부슈
쉽지 않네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았어.
부슈.